당황시키겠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조금 힘들어요. 굉장히 내공이 있지 않으면 안 돼요. 오히려 그 사람을 당황시키려고 하다가 내가 당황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대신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저 사람이 저 행동을 통해서 내가 뭘 하는 걸 원할까? 궁극적으로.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나를 교묘하게 공격할 때 사실은 저 사람이 나에게 감정적으로 완전히 굴복하기를 원하는구나. 그거를 안 주면 돼요. 그랬을 때 상대는 당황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누군가를 공격하려고 할 때 내가 이렇게까지 했으니 쟤가 이렇게 하겠지라고 생각하는 예측을 할 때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예측을 벗어나면 순간적으로 당황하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아, 저 사람은 저런 행동을 습관적으로 했구나. 저것이 통했겠구나. 저 사람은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상대가 이렇게 행동한다는 것을 학습했구나. 그렇다면 나는 그 예외가 되어야겠다. 왜냐하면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우리는요, 상대를 간파하지 않았다가 내가 간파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항상 궁극적으로 질문을 해봐야 돼요. 저 사람이 나와의 관계에서 무엇을 기대하는 걸까? 저는 기본적으로 무례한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상한 사람이라고 가정하지 않아요. 실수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원래부터 악한 사람이라기보다는 그전에도 그런 말을 했었는데 문제가 안 될 때 그냥 계속해서 그것을 반복하는 것이에요. 그러니까 정말 몰라서 실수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가정해서 누군가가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. 또는 농담을 하려다가 약간 삐끗할 때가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일 때 다시 한번 물어봐서 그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. 무슨 기회? 그 사람이 실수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달을 기회를 주는 것이죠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저한테도 어? 되게 환불 잘하게 생겼네요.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. 웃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만약에 이 말이 불편하면 울을 수도 있죠. 아, 제가 기가 세 보인다는 뜻인 거죠? 아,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? 제가 환불 잘하게 생겼다는 게 무슨 의미예요? 또는 기분이 나빠서 화를 내거나 해서 더욱더 내가 공격받을 빌미를 주거나 내가 속상해하는 거거든요. 나를 일단 지켜야 돼요. 그리고 저 사람이 실수했을 수도 있다는 가정에서 시작해야 돼요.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죠. 그게 어떤 뜻인 거죠? 아, 그게 제가 기가 세 보인다는 뜻인가요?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상대가 순간적으로 간파당했어요. 자기가 이런 의도로 말했다는 것을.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화내지 않는 거예요. 제가 기가 세게 생겼다는 거예요? 라고 묻는 게 아니라 아, 제가 기 세게 생겼다는 거예요? 라고 물어보게 된다면 그 사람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. 아, 그런 의도는 아니었고 말이야. 그냥